반갑습니다. 철학을 위한 개념 익히기 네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벌써 23일입니다. 내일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여러분들 내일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도 내일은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 드린 바와 같이 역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역설이라고 얘기하면 뭐 모순되는 것 또는 혹은 강조하는 것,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그 의미를 전달하게 되는데요. 일단 철학적인 개념에서는 논리적으로 모순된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긴 합니다. 우선 역설이라는 말을 패러독스라고 얘기하죠. 우선 이 말을 좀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타르스키가 제시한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의 양면 중 앞면에는 이 뒷면에 있는 말은 거짓말이다 라고 쓰여 있고요. 그리고 이 종이의 뒷면에는 이 뒷면에 있는 말은 참말이다 라고 쓰여 있다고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앞면이 참이면 뒷면은 거짓이 되죠. 뒷면이 거짓이 되면 앞면은 또 거짓이 됩니다. 이렇게 논리적인 역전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타르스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면은 대상 언어, 또 다른 한 면은 메타 언어로 구별합니다. 대상 언어라면 대상에 대한 언어를 얘기하겠죠. 그렇다면 메타 언어는 뭘 얘기하는 걸까요? 대상 언어가 대상에 대한 언어라면 메타 언어는 대상 언어에 대한 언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 언어는 대상 언어를 설명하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의 이제 오류는 이 대상 언어를 마치 메타 언어처럼 사용한다는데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쉬운 설명을 위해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고양이 <laughs> 뒤에 있는 고양이를 얼른 빼왔습니다. 네, 이 고양이가 빨리 달립니다. 이 고양이는 대상 언어가 되죠. 그러면 고양이는 빨리 달린다라고 할 때 빨리 달림은 고양이라고 하는 대상 언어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메타 언어가 되는 거예요. 역설은 모순처럼 보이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어떤 진실과 의미가 숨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역설은 단순한 오류나 모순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오히려 그런 모순된 표현이 우리에게 그것의 의미가 무엇일까를 더 생각하게끔 해줍니다. 예를 들어 거짓말장이 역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문장은 거짓이다.
또 제논의 역설이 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거북이를 따라잡을 수 없다. 이러한 역설을 문학에서는 어떤 사실을 강조하거나 진실을 드러낼 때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역설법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은 또 부조리한 표현을 통해서 진실을 드러내고자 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뭐 찬란한 슬픔의 봄이라고 얘기할 때 이 문장이 가지고 있는 모순적인 표현이 오히려 그 봄의 아름다움을 훨씬 더 강조하는 그리고 설명하기도 어려운 그 아련한 느낌 뭐 이런 것들도 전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순된 표현들이 반듯한 문장으로는 전달되지 않는 그런 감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소리 없는 아우성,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되게 많이 배웠던 표현이기도 하죠. 아우성이 어떻게 소리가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모순된 문장이 그 아우성을 훨씬 더 간절하게 느끼게끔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양립 불가능한 말들의 결합을 통해서 감정이나 상황을 전달하려고 하는 것, 이것이 역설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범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역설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이 표현들을 잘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짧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